반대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음악을 하고 싶은데 예대를 가면 인정을 받지 않을까? 학원을 끊었는데 한 달, 두 달쯤 있다가 갑자기 실장님이 마침 잘 왔다고, 자리가 하나 비어서 가서 자리만 좀 채워줘라. 그래서 거기서 이제 FNC 오디션을 보고 있던 거예요. 정말 준비가 안 됐어서 인기 차트 막 이렇게 보다가 그때 어디에도란 노래가 1등이었어요. 그 MC 더 맥스 선배님들. 그래서 그거 그냥 부르고 다다음 주까지 한 7kg 정도만 살을 빼올 수 있나요?
그냥 그거 불렀어, 그거를.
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다다음 주에 받고 저희 회사로 한번 와보실래요? 해가지고 그날 계약을 하자고 이제 하셔가지고 저 이거 그 사기꾼인 줄 알고.
안 한다고?
네, 부모님한테 여쭤보고, 네.
그치, 누가 바로 그렇게 계약을 하자 그래.
부모님한테 여쭤보고 올게요. 이렇게 계약하자는데요. 근데 여기 회사에 그 당시에 이제 유재석 님도 계시는 회사래 엄마.
아, 맞아요. 맞아. 거기 있었어, 옛날에.
그러니까 그래? 그 학원에 계신 분들한테 좀 여쭤보고 괜찮은 데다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니까 갑자기 그 다다음 주부터 갑자기 댄스를 배우라고 해가지고 뚝딱뚝딱 되고 있는데 갑자기 프로듀스 101을 나가게 됐죠.
그죠, 거기 나갔었잖아.
네.
맞아. 그 이후에 이제 엔플라잉으로 합류.
네, 그 이후에 저는 춤을 못 출 것 같습니다 했더니 엔플라잉 형들을 만나게 됐죠.